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파이 네트워크 여러 소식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최근 미성년자 KYC 관련한 메가모도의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련 소식은 캔디님께서 잘 정리를 해주셔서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2024년 7월 29일 마시라 카트 메가모도의 글을 보면요. 미성년자 KYC 관련해서 기본적인 KYC 양식은 만 18세 이상이 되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어팀에서는 미성년자가 KYC를 완료할 수 있도록 부모님 동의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제한 사항이 있는데요. 또 한 가지 명심해야 될 부분은 나이를 증명할 수 있는 법적 문서가 필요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가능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불가능합니다. 관련 국가의 모든 법률을 변호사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파이앱을 사용할 수 있는 최소 연령은 13세이며 13세 미만의 어린이는 부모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암호화폐와 연령 제한에 관한 현지 법률을 확인하신 다음에 파이 개인정보 보호정책의 어린이 섹션을 주의 깊게 읽고요. 여기에 대한 약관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또한 모든 pioneer는 자신의 기기에서 직접 채굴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당사의 서비스는 13세 미만의 아동을 대상으로 하지 않으며 아동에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세 미만 아동의 개인정보를 고의로 수집하지 않습니다. 아동 온라인 개인정보 보호법의 요건에 따라서 당사는 부모의 확인된 동의를 받지 않고 16세 미만의 아동으로부터 직접 정보를 받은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 해당 정보를 해당 아동 또는 아동의 부모 또는 법적 보호자에게 직접 연락하여 사이트를 이용할 수 없음을 알리는 데만 사용하고 이후 해당 정보를 삭제할 것입니다. 네, 이런 메시지가 나왔고요. 그래서 일단 미성년자 KYC 관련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이고 조금 더 추가적인 정보들이 지금 공유가 되어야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KYC 검증을 하다 보면 인도 지역 아이디를 검증을 할 때 이 인도 아이디에 새겨져 있던 간디의 얼굴이 잘못 추출되는 그런 오류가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 채널에서도 댓글에서 상당히 많은 이런 질문이나 그런 글들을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는 이 간디 관련 이 문제는 코어팀에서 이미 해결을 했음을 알려드리고 있고, 하지만 여전히 검증을 할 때 간디 얼굴이 발견될 수 있는 것은 이것은 오래전에 신청된 자료들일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요. 이 폴란드 모더였고 이 파이 초기 생태계부터 활발한 이 활동을 해왔던 코지의 이야기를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지는 moderator 포지션을 현재는 잠시 내려놓고요. pioneer 페이지를 개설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이 파이 관련 생태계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이 뉴스 피드지를 보면요. 꽤 수준 높은 인사이트 있는 파이 소식들을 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4년 7월 28일 뉴스지를 한번 잠시 요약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지에는 국내 생태계도 좀 함께 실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첫 번째로는 이 파이 네트워크, 이 프로젝트의 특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은 이 최신 트렌드의 블록체인 프로토콜을 복사를 하고 최신 밈을 기반으로 토큰을 출시를 하고 개발자들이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토큰을 rug pulling을 하고, 즉 scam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기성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홍보하고 가치 창출보다는 과대 광고를 선택을 하거나 어떤 일이 어려워졌을 때는 개발을 포기하는 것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개발자들의 한 번의 잘못된 결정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이 투자 가치가 한 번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프로젝트들이 좋은 아이디어로 시작을 하고 기능적으로 그들의 코인을 출시를 하기 위해 이런 프로젝트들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는 개발과 인적 자원에 상당한 비용이 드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개발팀은 투자자와 자본의 요구 때문에 이 이익이나 속도를 우선시하는 디자인을 보통 선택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파이코어 팀은 가격 행동에 대한 압박 없이 수년간 커뮤니티와 기술을 모두 구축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 파이코어 팀이 어떤 의사결정을 했는지 살펴보고 그들의 전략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이번 뉴스피드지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겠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첫 번째가 파이 KYC입니다. 파이 KYC를 보더라도 이미 시장에는 여러 KYC 솔루션이 존재하며 파이는 이런 실제 나와 있는 KYC 솔루션을 통합하는 것이 이미 가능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솔루션은 비용이 들며 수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 KYC 검사당 한 건당 1달러, 2달러 이상의 비용이 빠르게 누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파이 앱에서 광고를 실행을 하면은 이것을 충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전체가 빠르게 KYC를 완료한다 하더라도 파이 생태계에는 파이 앱과 어떤 유틸리티가 부족한 상태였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한번 고려를 해봤어야 되고, 그리고 현재 시중에 통합할 수 있는 KYC 솔루션은 서로 각기 다른 국가를 다루고만 있습니다. 즉 파이는 모든 국가에 지금 사용자가 있기 때문에 모든 국가의 pioneer를 KYC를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아주 다양한 KYC 솔루션을 통합을 했어야 될 것이고 상당히 복잡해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파이 KYC를 구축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거대한 과제이지만 이런 문제점들을 보았을 때는 매우 타당한 선택으로 느껴진다. 지금 이 얘기를 코지가 하고 있는 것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파이가 예전에 10만 명씩 이 pioneer를 선정을 해서 두 번에 걸쳐서 이 중앙화된 KYC 솔루션을 제공을 한 적이 실제 있었습니다. 이 요티라는 KYC 전문 업체와 이 파일럿 이 테스팅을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서 파이코어 팀이 느꼈던 딜레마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10만 명, 20만 명 정도는 파이코어 팀이 자체적으로 비용 부담을 해서 이 초기 테스팅을 진행을 했지만 파이 유저는 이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결국 비용 부담은 유저들에게 넘어간다는 부분이고, 즉 파이 KYC는 유료화로 전환이 되어야 된다는 부분, 이 부분을 개발팀은 좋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요티와 같은 KYC 전문 업체에 맡겼을 경우에는 여권과 같은 매우 보편화된 아이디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파이 커뮤니티를 대거 받아들이기 매우 힘들다라는 점, 즉 일부만 KYC를 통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코어팀은 여러 한계점을 느꼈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KYC 업체에게 이런 부분을 의존하는 경우 파이의 정책과 별개로 그들 KYC 업체 정책 또는 그들의 시스템에 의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 파이가 다음 단계로 자유롭게 나가기 힘든 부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파이코어 팀이 직접 밝히고 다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코지도 이 글에서 자체 파이 KYC를 구축하는 것은 거대한 과제이지만 이는 타당한 선택임을 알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코지는 여기 요약을 상당히 잘 해놓았습니다. 첫 번째로 파이 KYC는 우리의 것이라는 것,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에 맞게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파이의 사용 사례가 있다는 것. KYC 검사당 1회당 1파이를 내야 된다는 것. 실제 1달러, 2달러를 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채굴을 했던 1파이를 검증비로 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파이의 사용 사례가 생겼다라는 것. 그리고 나쁘지 않은 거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용이 없다라는 것. 파이 KYC의 비용은 1파이인데요. 은행 카드를 통해 비용을 지불하는 것보다 훨씬 편리하다. 그리고 수익 창출 기회가 또 생길 수 있다는 것. 개척자들은 KYC를 검증하여 파이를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라는 것. 자, 그리고 미래의 기업에서 사용 가능하다라는 것. 파이 KYC 인프라는 향후 다른 기업의 KYC를 지원할 수 있도록 맞춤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체 KYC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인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 이건 추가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권한이 생긴다라는 것이고요. 또 데이터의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코어팀에 의해 안전하게 수집되고 제3자에게 전달되거나 판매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파이 생태계를 구축할 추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KYC 문제를 빨리 해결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주요 경고 신호인 파이에 대한 유틸리티가 부족했을 겁니다. 자체 KYC 솔루션을 구축을 하게 되면 파이 생태계를 구축할 시간이 확보가 되어서 파이에 대한 더 많은 사용 사례와 유틸리티를 제공을 할 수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처음에는 명백하지 않을 수 있어서 많은 불만을 불러왔을 수 있지만 파이 프로젝트의 철학이나 방향성을 보았을 때는 장기적으로 옳은 결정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 자체 파이 KYC 인프라를 갖추는 것은 큰 자산이고 미래에 더 많이 활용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자, 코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대 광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X나 유튜브나 아니면 어떤 블로그 글이나 카페 글을 방문을 해보시면요. 우리 커뮤니티 멤버들이 스스로 이 파이 관련 어떤 과대 광고를 하고 허위 광고까지 하는 경우도 많지만 파이코어 팀은 현존하는 이 암호화폐 개발팀 중 가장 보수적이고 얌전한 지금 프로모션과 공지만 하고 있다. 그래서 이 파이코어 팀은 어떠한 과대 광고를 하지 않으려 무척이나 노력을 하고 있음을 한번 우리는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저도 한 4년, 5년 이 파이를 리뷰를 하다 보니 이 파이코어 팀은 지나칠 정도로 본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마케팅을 활발하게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 파이코어 팀이 이미 어떤 개발을 중지한 것이 아니냐 이런 루머가 있기도 하고요. 어떤 개발을 함에 있어서 의지를 잃은 게 아니냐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렇진 않고요. 또 그래서 제 채널에서는 파이코어 팀이 너무 광고를 하지 않으니 이런 의심까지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망하지 않도록 코어팀의 내부 정보 그런 대화 내용을 밖으로 꺼내드리고 알려드리고자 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코지는 파이코어 팀의 과대 광고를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지난 몇 년 동안 급성장의 주기를 거쳐왔습니다. 왜 이러한 성장을 이용을 해서 대규모 과대 광고를 통해서 수백만 명 투자자들을 유치해서 파이를 구매하게 하지 않았을까요? 결과적으로 파이 가격을 올릴 유일한 솔루션은 구매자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과대 광고는 장기적인 전략으로는 신뢰할 수 없습니다. 과대 광고는 가격을 빠르게 올릴 수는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과대 광고가 오래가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밈이 바이럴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그 트렌드가 어디에나 존재할 수는 있지만 며칠 후에는 소수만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암호화폐 용어로 말하자면 과대 광고를 빠르게 생성하면 매수 압력이 생겨 빠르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으로는 과대 광고는 빠르게 사라지고 그와 함께 성장도 빠르게 증발할 수 있습니다. 자산의 가격이 빨리 오를수록 자산의 가격이 빨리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개발자들은 아무 기능도 없는 코인을 출시를 하고 있고 이를 포장을 해서 최고의 상품인 것처럼 판매를 해서 사람들의 탐욕을 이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파이코어 팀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그들은 가격 변동 전에 파이 네트워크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다음 암호화폐 사용자가 물결을 지원하기 위한 모든 조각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품이 수년간 반복된 만큼 스스로 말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시간은 말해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파이 생태계 관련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한국 국내 생태계가 가장 좋은 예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코지의 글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파이의 장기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코어 팀은 수백 명의 커뮤니티 개발자들과 함께 파이 생태계를 구축하여 우리 참여자들이 꾸준히 찾는 곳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개척자들에게 디지털 및 물리적 세계 모두에서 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무수한 방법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파이가 사용 사례를 갖고 자주 사용되면 물건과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투자 목적으로 소유할 만한 유용한 디지털 화폐가 됩니다. 이제 파이 생태계를 보라색 앱스토어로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오늘날 사용하는 기존 애플리케이션과 유사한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파이 dApp은 은행카드 대신 파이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이 생태계의 디지털 측면이며 곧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물리적 측면은 파이가 여러분이 사는 근처 상점에서 이 파이가 결제로 받아들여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논란의 여지가 있으며 도전적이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작업이지만 이 참여자들이, 개척자들이 현금처럼 쉽게 결제할 수 있도록 실제 비즈니스에서 이 파이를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싶습니다. 확실한 대표적인 예로는 한국으로 400개 이상의 상점이 이미 파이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현재 상점 주인들이 환율을 설정해서 보통 부분 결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를 하러 가면 레스토랑은 결제 금액의 30%를 1파이 20달러 정도로 받고 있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결제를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가변적인 방법은 mainnet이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이 된 후 시장 가격이 형성되면 다시 변경될 계획입니다. 세계 다른 나라에도 파이를 받아들이는 상점들이 존재하지만 한국은 mainnet 오픈 후 가장 가까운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상점이 파이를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이며 우리도 모든 상점을 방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대신 우리는 Pioneer로서 우리는 파이 상점을 더 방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현재 파이스토어 사이트에 있는 한국 생태계 지도가 이 사이트에 캡처 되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파이 인플루언서들 또한 그만큼 한국 파이 생태계가 유니크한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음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부분, 이 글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주제가 함께 실렸지만은 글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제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전체 글을 읽어보실 분들은 The Pioneers 페이지를 방문을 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7월 말입니다. 8월이 다가오고 있고요. 8월을 맞이해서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들 몇 가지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갑 생성 오류가 수정이 될지에 관한 부분인데요. 코어팀은 7월 말까지 이 이슈를 개선을 해보겠다 언급을 했지만 실제 또 다른 코어팀 멤버이죠. 셰리 오렌지는 8월까지 개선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언급을 최근에 했었고요. 그래서 7월 말이나 8월까지 이 부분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빠르게 수정이 되길 바라고 있고, 또 현재 이 KYC migration 관련 타이머가 지금 현재 출시가 돼서 시간이 흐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관련 여러 버그도 빨리 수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더불어 타이머 시간이 흐르는 관계로 인해서 미성년자 KYC 결과도 빠르게 나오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최근에 migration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갑 생성 이슈와 깊은 관련이 있는 부분인데요. 8월부터는 migration 속도 또한 급상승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월 초에는 역시나 기본 채굴 속도 변화가 일어날 예정입니다. 특히 최근에 on-chain lockup을 더 진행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토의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월별 채굴 속도 감소율과도 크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중요 체크사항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